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강성필 부대변인님.
네.
결국은 한다는 거죠. 이 재판, 대통령 재판중지법.
저는 반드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민주당의 전체적인 의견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군요. 예.
그런데 이제 아무리 저희가 생각하는 의견들이 옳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어쨌든 국민의 눈높이와 그리고 야당과의 협치를 우선적으로 하는 그런 부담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어쨌든 한 발 물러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간을 가지고 좀 설득해야 될 필요가 있다. 근데 이런 말씀은 좀 드리고 싶어요. 94년도 헌법소원에 대해서 헌법재판소 결정문을 보니까 거기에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에 대해서 명시를 해놨어요. 근데 뭐라고 돼 있냐면 대통령 개인이 아닌 거예요. 대통령은 대한민국을 국가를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체면과 권위를 유지를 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대통령직을 재임 중에는 우리가 형사상의 특권을 부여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5개의 재판은 인간 이재명이 죄를 지었다고 지금 의심을 받아서 재판을 받고 있는 것이지 대통령이 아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국민의힘도 양해를 해줬으면 좋겠다. 예를 들어서 6월 15일부터 17일까지 G7 정상회의 가는데 6월 18일 날 재판이 정해져 있어요. 근데 트럼프가 갑자기 우리 양자회담 좀 합시다 18일 날 하는데 아 죄송합니다. 저 재판이 있어서 가봐야겠습니다. 그러면 어떡합니까? 이건 좀 잘못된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국민들도 이 모든 사정들을 다 알고 선거를 통해서 대통령으로 당선시켜 주셨기 때문에 저는 국민의힘도 이제 양해할 때가 됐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예.
민주당이 물러선 게 아니라 이제 그 저 정도 정청래 위원장이 저렇게까지 자신만만하게 얘기했던 게 갑자기 180도 선회했다는 거는 그 한 사람이 이제 하명을 한 거죠.
예. 예.
그게 이제 명백해 보이는데요. 왜 그랬을까? 아, 저는 이것은 이게 재판부가 그 지금 사법부가 이렇게 재판 연기 결정하는 거하고는 또 다른 차원인 것 같아요. 이건 진짜 우리나라 역사에 앞으로도 없고 지금까지는 당연히 없었을 일이거든요. 딱 한 사람만을 위해서 법을 만드는 것이지 않습니까? 특정인 1인만을 위해서 법을 만드는 이런 일. 이런 일이 대한민국의 역사에 있게 된다는 것은 정말 국가 전체로 봐서도 정말 너무나 부끄러운 일이죠. 저는 어쨌건 뭐 이게 유불리를 떠나서 이거는 하지 말아주기 바라고요. 이게 정말 만약에 입법이 된다면 이것은 제가 보기에는 헌법 84조의 정면으로 반하는 위헌 법률입니다. 그럼 이제 위헌 법률 심판을 또 이제 신청을 제청을 하게 될 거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헌법재판소 물론 헌법재판관들 또 새로 임명하고 하면은 인적 구성이 매우 이제 정권에 유리한 쪽이 되겠지만 또 어쨌건 헌법재판소의 또 판단을 받아봐야 되고 이런 부담도 아마 작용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해석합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승호 의원 그 인터뷰를 보면 결국 판단은 개개인의 판사의 판단을 맡긴다는 것이 굉장히 risky한 부분이다라는 것을 짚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에 보니까 사실 공직선거법도 1심과 2심이 너무 많이 차이가 났고요.
그랬죠.
직위원 판사의 판결도 일반적으로는 받아들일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것을 판사한테만 맡긴다는 것이 굉장히 리스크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다는 것이 있기 때문에 여전히 말하자면 법사위원장, 정청래 위원장 말처럼 일정 정도 계속 그 긴장도를 가지고 밀어붙일 가능성도 남아있다 그렇게 보입니다.
예.